일조 원대 불법 전자금융거래를 하던 업체 네 곳이 적발됐습니다. 신분 확인도 없이 무차별적으로 카드가 발급됐고 자금 추적도 어려워 제이의 범죄로 이어졌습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검찰에 적발된 이 업체는 이 년 전 금융감독기관 허가 없이 전자금융거래를 시작했습니다. 가상계좌에 미리 돈을 넣어두고 체크카드처럼 쓸 수 있는 캐시카드 가입자 만 사천여 명과 식당과 주점 등 천육백여 가맹점을 모았습니다. 신용불량이나 도박 전과 등에 관계없이 누구한테나 카드를 발급했습니다. 이용 한도도 없어 차명 계좌를 쓰는 이용자가 급증하면서 수신고는 일조 원을 넘었습니다. 비실명으로 자금 추적이 어렵다는 점을 악용해 상당수는 대포통장으로 거래되는 등 제이의 범죄로 이어졌습니다.
보이스피싱 등 사기, 인터넷 도박, 횡령, 조세 포탈 등 검은 돈의 은닉처 등으로 급속히 확산되고 있었고.
이들 업체들은 이 년여 사이 수신고 일조 원대를 올릴 만큼 급성장했지만 사고 발생 시 예금자 보호는 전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은행 예금과 달리 공인인증서 같은 본인 인증 절차 없이 아이디와 비밀번호만으로 입금과 송금이 가능해 수십 명의 계좌가 해킹당하기도 했습니다. 검찰은 네 개 업체 대표 등 아홉 명을 구속하고 한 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